할렐루야. 오늘 이전 감사로 드린 더욱사랑교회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립니다. 참 이름이 참 좋습니다. 이름이 은혜롭지 않습니까? 더욱사랑교회. 우리가 하나님을 은혜로 주의 종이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과 은혜를 더 사랑해야 될 텐데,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목회를 오래 하다 보면 하나님의 더욱 사랑한 것이 식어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김경준 목사님 교회 이름을 더욱 사랑교회라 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어제보다는 오늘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오늘보다 내일 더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이달보다는 다음 달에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고, 금년보다 내년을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고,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찬양을 시간이 없어서 안 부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오백십일 장 대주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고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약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데살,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인내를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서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고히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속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렇게 칭찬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보다 큰 은사를 원하고 계셨는데 그것은 바로 사랑의 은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 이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사랑 안에는 긍휼이 있습니다. 자비가 있습니다. 용서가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 안에는 모든 것이 은사도 열매, 사랑, 성령 열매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의 교회는 고린도 교회처럼 은사는 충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충만한 교회라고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오늘 이전 예배를 드리는 더욱사랑교회가 말씀과 소망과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되셔서 칭찬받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사명이 있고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는 교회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십일 절 보니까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더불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고한다는 뜻은 자세히 조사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어떠한 일을 올바르게 판단하기 위해서 법정에 서는 것처럼 정확하고 신중하게 살펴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날마다 우리 행치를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도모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귀가 귀하지만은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했다는 까닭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의 종들이고 하나님 백성들인데 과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보고 듣고 깨닫고 거울 삼아 살아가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상고한 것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도 귀하고 중요합니다만은 사랑의 은사는 더 크고 좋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또 모든 은사와 사랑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묵상하고 깨우쳐서 지킴으로 말씀 충만한 진리의 교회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영광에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것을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며 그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비의 이적과 기적보다도 말씀에 순종하고 지키며 청종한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갈랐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게 했습니다. 마셨습니다. 모세에게 여호와께서는 친히 말씀을 청종하며 그 말씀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 보니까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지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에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사울왕을 잘 압니다. 사울왕은 신이 크게 감동해서 이제 예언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하나님 말씀을 버렸을 때 하나님도 사울왕을 버리고 왕이 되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모든 일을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 자기 수단으로, 자기 방법으로 할 때가 많고 우리가 낭패를 볼 때가 있습니다. 자기 생각을 기준으로 삼는 자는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쓰지 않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여서 하나님 뜻을 깨달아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들을 지켜 행하는 교회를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십일 절 다시 보니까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운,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모하시기를, 사모한 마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생명의 양식이 되고 은혜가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발 앞에서 말씀 듣던 마리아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하면서 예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심정으로 들어서 우리 영혼이 새로워지고 우리 영혼이 강건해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사람이 저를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않으면 그의 기도도 듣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받고 말씀에 의하여 의지해서 주님께 원하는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그 기도가 응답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기도가 응답되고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고 성령 충만받게 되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은혜를 받게 되면 기쁨이 있게 되었습니다. 기쁨이 있게 되면 우리는 행복한 목회를 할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욱 사랑교회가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더욱 사랑교회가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더욱 사랑교회가 행복이 넘치는 목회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목남에서 예수님 만난 삭개오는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건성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성도들이 말씀을 건성으로 듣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말씀을 건성으로 들어서는 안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심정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삭개오가 이제 서서 주께 여짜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만일 누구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 명령받고 행하는 교회가 기뻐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십오 절 보니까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명령을 받고 행하는 교회가 복된 교회, 하나님의 기뻐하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광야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시험 받았을 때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능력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사탄에 떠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치유가 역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생명을 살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목, 생명을 살리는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저와 여러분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생명을 살리는 목회를 했습니까? 그렇지만 생명을 죽이는 목회를 했습니까? 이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서 생명을 살리는 목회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날 되신 분들은 이제 그냥 기다린 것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을 사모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능력받고 은혜받고 부흥되고 축복받기를 원하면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될 텐데 우리는 성령을 사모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기다린 것이 아니라 말씀 보면서 상고하면서 우리는 우리는 성령님을 사모하며 초청하면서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보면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증인이 된다 했습니다. 우리가 성령 임해야만이 은혜도 임하고 은사도 임하고 권능도 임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증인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주종들은 성령을 사모해야 되고 성령의 능력을 사모해야 되고 성령이 임해야 되고 권능을 받아야만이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영적 세계 모르고는 우리가 절대로 영혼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영혼을 죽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죄송한 이야기지만 우리 김경주 목사님 지금보다 더 갑절로 기도하시고 우리 사모님도 더 갑절로 더 기도하시고 참으로 이곳에 오는 자마다 능력이 나타나고 권능이 나타나서 목회가 신바람 나고 행복한 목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얼마나 문을 닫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성도가 많고 적고가 아니라 내가 은혜 받으면 됩니다. 내가 성령이 임하고 내가 은혜가 임하고 내가 기쁨이 임하고 내가 목회가 한 명 두 명이 날라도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나에게 맡겼다는 감사하면서 내가 행복한 목회라는 것은 성공한 목회라고 생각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목회를 한다 할지라도 성도가 많다 할지라도 내가 근심되고 내 영혼이 황폐되고 내가 지식적으로 성경을 말씀을 증거하고 설교한다면 그건 아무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비록 교회가 적고 크고 성도가 많고 적고 하나 내가 신바람 나게 내가 하나님의 성령에 붙드는 자서 성령의 인도함 따라서 말씀을 상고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묵상하면 그것은 성공한 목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주의 영도는 우리의 말씀을 받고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 신앙을 우리가 우리 신앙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공격이 나쁜 사탄이가 우리를 얼마나 공격을 합니까? 우리를 얼마나 넘어뜨려 합니까? 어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물질로 때로는 환경으로 여러 가지 여건으로 얼마나 방해합니까? 그리고 목회자들이 주의 사모님들이 협조를 하고 얼마나 속을 썩인 사모들이 있습니까? 그런 분들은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사모님들은.
아멘.
일단 주의 종이 기름 부었으면 굶더라도 쫓겨나더라도 우리는 목회를 해야 됩니다. 그 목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한 명이 없더라도 한 명 놓고라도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목회를 해야 됩니다.
아멘.
그런데 또 남자 목사님 여자 사모님들이 이렇게 방해를 하지만은 또 여자 목사님 남자 사부들이 또 방해하는 분이 있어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목회 성공한 여자 목사님 보면은 남편들이 그렇게 순종을 잘해요. 그런 분들은 목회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들이 바가지 없고 남편이 핍박하면은 목회가 안 됩니다. 왜 그럽니까? 아, 목회자 이전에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황폐해지잖아요. 마음이 심령이 상하잖아요. 그럼 기도가 됩니까? 안 되지.
아멘.
그리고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성령을 초청해야 되고 성령을 사모해야 되고 성령을 의지해야 되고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되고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살아야 되고 그랬을 때 우리는 이 어려움과 핍박에서 이겨낼 수 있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령 충만을 받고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 중으로 살아가게 목회 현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능력이 나타나고 권능이 나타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삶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었습니다. 말씀 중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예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십팔 편 일 절 이 절 말씀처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이다. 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속자이시요 나의 여호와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다윗은 자나깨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이 더욱 사랑 교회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더욱 더 지금보다 배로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린, 어린 나이였지만은 블레셋, 블레셋 군대와 싸워서 승리한 볼 수가 있습니다. 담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용기 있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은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 절 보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승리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명령을 따라 움직이는 삶이 승리한 삶이 되고 복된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기뻐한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한 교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한 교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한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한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교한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섬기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와 수고와 사랑 넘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 역사에 있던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의 말씀의 은사가 나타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식의 말씀이 선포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병을 고치는 은사가 나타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능력을 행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언의 역사가 받는 엉터리 예언이 아니라 정확한 성령의 도움으로 성령이 조명, 조명한 예언으로 예언의 역사가 나타나는 더욱 교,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구물의 은사가 나타나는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방언의 역사가 일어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더욱 사랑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나타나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교회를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 사랑하고 영혼을 더욱 사랑해서 부흥돼서 이 지역에서 소문난 교회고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변호사 앞에 영광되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